사파동 성당 정은비 율리아입니다.
성소라는 말이 어떤지 알고
성소란 뜻, 어,
어, 어, 무슨 느낌인지는 알겠는데 이게 정확하게 말
어, 성소란 하느님의 이끄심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이래요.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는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는데 어, 일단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부르심을 성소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말일 것 같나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 예수님이랑 그 뭐 좀 가까워지는 그런 거인 것 같아요.
사실은 성소라는 질문을 참 많이 하는데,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거룩한 음성, 이렇게 목소리라고 하는데요. 어, 저희들이 이제 집중하는 이번 성소주일 행사는 사실은 여러 성소가 있지만 사제로서 그리고 수도자로서 많은 젊은이들이 관심을 갖고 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 성소의 뜻을 정해주는데, 꿈을 혹시 꿉니까? 내가 뭐 커서 뭐가 돼야 되겠다는지 이런 꿈에 관한 이야기들 우리가 막 질문을 던지면 요즘 십 대뿐만 아니고 이십 대도 꿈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성수를 통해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꿈을 좀 꾸면 좋겠어요. 제가 열 살 때 정말 본당 신부님을 바라보면서 사제가 되어야지라는 막연한 꿈을 꾸고 그 꿈을 계속 지켜온 것처럼 음, 누군가는 나를 보고 또 누군가는 어떤 수도자를 보고 나도 사제의 삶을 한번 또 수도자의, 수도자의 삶을 한번 꿈꿔보는 것도 어떨까? 그런데 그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모르니까 이번에 만나서 그들의 삶을 조금이라도 간접적으로 느껴볼 수 있다면, 내가 이러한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종교인들을 보면서 나는 사회에 어떤 도움이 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을지를 또 꿈꿀 수 있는 그런 또 다른 방향의 꿈도 가지고 올 수 있다면 저는 이번 성소주일 행사는 참 만족할 것 같아요. 이건 좀 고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까지 관심 없다가 성소국장되고 나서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좀 부끄러운데, 십 년보다 선 전보다는 훨씬 신학생 수가 줄어들고 있는 것은 저희 교구뿐만 아니고 전국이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서울대교구가 그렇게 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 신입생이 제가 듣기로는 열 명 미만으로 이렇게 들었으니까 전국적으로는 아무래도 성소가 좀 감소하고 있고, 그리고 우리 수도자들도 본당에 파견돼 있다가 철수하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그것 역시도 수도원에 젊은 수도자들이 부족하다 보니 또 인력이 부족하다 보니 그렇게 이제 빼는 경우들이 많이 생겼으니까 사제, 수도자 전부 통틀어서 성소는 위기에 처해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대학생 때 대학생 때 그 저희 수녀원에서 초대를 하셨어요. 그래서 그냥 놀러 간다는 마음으로 놀러 갔는데 거기 계신 수녀님들이 너무 행복해 보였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해 보여가지고 저 수녀님들은 뭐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그냥 평범한 삶을 사는 것 같은데 어떻게 저렇게 행복할까? 그것이 하느님을 아는 것에서 오는 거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제 같이 성소 모임 다니면서 동반 받고 아, 수녀님이 되고 싶다 이렇게 수녀님을 됐습니다.
수사로서 산다는 거는 수도 양식, 그 수도 생활이나 이런 걸 보면은 그 끊임없는 기도라고 그래요. 끊임없는 기도인데 사람이 살면서 뭐 끊임없이 기도할 수는 없잖아요. 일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또 기도도 하고 전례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어, 기도를 할 때나 일을 할 때나 모든 것이 이제 하느님께 모든 것을 돌려드리는 기도. 물론 이제 기도도 기도지만 일을 하면서 우리 베네딕토의 모토는 ora et labora, 기도하고 일하라. 그러니까 모든 게 이제 일도 이제 기도의 연장선상이거든요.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다 보면 이제 수사의 길로 접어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너희들이 하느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그 가르침을 실천하고 또 사랑을 베풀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로 불렀다. 이런 것들을 포괄적으로 성소라고 하고, 이번 성소주일은 특별히 그 안에서도 성직자와 수도자를 생각하는 건데, 어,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평신도 사도직 협조자, 그냥 사도직 협조자라는 단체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수도자로 치면 수사님도 있고 수녀님도 있는데, 수도원에 가지 않더라도 평신도로 살아가면서 동정을 서약하고 그리고 교구장 주교님의 협조자로서 살아가는 여러 단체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게 친다면 성소의 길은 여러 가지가 있는 것이요. 그리고 평신도로서 살아가는 것도 어, 이걸 뭐 잘하고 잘못됐다 이런 개념이 아니니까 평신도로 살아가면서 또 하나님의 가르침에 다 살고, 또 그들이 낳은 또 자녀들이 성직자나 수도자에 관심을 갖는다면 그 성소의 범위는 무궁무진하다 볼 수 있는 거죠.
성소의 삶은 내가 네라고 응답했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그 자리에서 어, 하느님의 부르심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늘 그냥 기쁘게 네라고 응답하면서 사는, 현재를 사는 삶이요.